아버지가 가지 못한 전쟁, 장남이 짊어진 총. 1967년 대한민국. 많은 청년들이 머나먼 이국 땅으로 떠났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위해 총을 들었을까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농촌 청년의 진짜 이야기입니다. 가난과 가족의 무게를 짊어지고 전쟁터로 떠난 한 장남의 삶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아버지가 대신 보낸 아들. 1967년 겨울 경상북도 안동기차역. 차가운 바람이 플랫폼을 스쳐 지나가고 한 청년이 허름한 가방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김영수 23살. 그 옆에는 고개를 숙인 채 서 있는 아버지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버지, 정말 제가 가야 합니까? 영수의 떨리는 목소리에 아버지는 딱딱한 표정으로 답했습니다. 영수야, 아버지는 집안을 지켜야 한다. 너는 장남이니까 네가 가서 돈 벌어와야 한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살아 돌아와서 돈 벌어오라. 아버지의 마지막 말이 차가운 겨울 공기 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영수는 그 말의 무게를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징집 연령에 걸린 것은 아버지였지만 집안의 기둥이라는 이유로 대신 전쟁터로 떠밀려가는 것은 바로 자신이었습니다. 기차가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아버지의 모습이 점점 작아져 갔습니다. 영수는 가슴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무너져 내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영수는 다섯 남매의 맏형이었습니다. 가난한 소작농 집안에서 그의 어깨는 일찍부터 무거웠습니다. 중학교 2학년 또래들이 교실에서 책을 펼칠 때 영수는 논바닥에서 소를 몰고 있었습니다. 영수야, 학교는 언제 다시 다닐까? 막내 동생의 천진한 질문에 영수는 쓴웃음만 지을 수 있었습니다. 형이 돈 벌어서 네가 먼저 공부해라. 집안의 빚은 날이 갈수록 늘어났습니다. 쌀을 팔아도 돼지를 팔아도 구멍 뚫린 독에 물을 붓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마을 어르신들의 말이 들려왔습니다. 요즘 월남 가면 큰 돈 벌어온다더라. 우리 마을 철수도 월남 다녀와서 집 한 채 샀다던데. 영수 같은 기특한 놈이면 금이환양할 거야. 어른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영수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가족을 먹여 살려야 한다는 무게, 장남이라는 책임감, 그리고 한 줄기 희망. 월남만 다녀오면 정말 집안이 일어날 수 있을까? 영수는 그렇게 자신을 달랬습니다. 첫 전투 죽음과 마주하다. 1968년 봄 베트남 밀림. 맹호부대 소속이 된 영수는 처음으로 실전에 투입되었습니다. 후텁지근한 열대 공기와 낯선 밀림의 냄새. 모든 것이 고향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영수야, 첫 전투니까 내 뒤에 바짝 붙어 있어. 고참 김상사의 말에 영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러운 총성. 탕, 탕탕탕. 적의 기습이었습니다. 엎드려, 엎드려. 아비규환 속에서 영수는 땅에 엎드렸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습니다. 어머니 살려주세요. 옆에 있던 이등병 박문수가 피를 토하며 쓰러졌습니다. 고작 19살이었습니다. 엄마. 박문수의 마지막 말이 영수의 가슴을 찢었습니다. 그 순간 영수는 깨달았습니다. 이곳은 돈을 벌러 온 곳이 아니라 목숨을 걸어야 하는 곳이라는 것을. 나도 저렇게 죽을 수 있구나. 하지만 죽을 수는 없었습니다. 집에서 기다리는 가족들이 있으니까. 장남으로서 살아 돌아가야 하니까. 그날 밤 영수는 담요를 뒤집어 쓰고 한참을 떨었습니다. 월급 봉투 피와 땀의 값. 편지 쓰는 펜소리와 함께 총성이 멎은 어느 저녁. 영수는 월급 봉투를 손에 들고 오래도록 바라보았습니다. 땀과 때로는 피가 묻은 돈. 이 돈이 집으로 가면. 영수의 머릿속에는 고향의 모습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빚쟁이들의 눈치를 보며 고개 숙인 어머니의 모습. 구멍난 신발을 신고도 학교에 가겠다고 우기는 막내의 모습. 어머니는 빚쟁이들 눈치를 덜 보실 수 있을 거고, 막내는 새 신발을 신을 수 있을 거야. 영수는 조심스럽게 편지를 썼습니다. 어머니, 저 건강합니다. 이번 달 월급을 보내니 빚부터 갚으시고 동생들 공부 잘 시켜주세요. 저는 꼭 살아서 돌아가겠습니다. 매달 어김없이 보내는 월급 봉투. 그것은 영수에게 유일한 희망이자 버팀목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무거운 짐이기도 했습니다. 내가 죽으면 이 돈도 끊어진다. 가족들은 어떻게 살아갈까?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영수는 더욱 조심스러워졌습니다. 총알이 스쳐 지나갈 때도 포탄이 터질 때도 살아야 한다, 꼭 살아야 한다. 그 한마음으로 버텨냈습니다. 조력자 전우의 한마디, 캠프파이어 타는 소리와 함께 어느 고요한 밤 동료들과 둘러앉아 있을 때였습니다. 야, 영수야, 너만 힘든 거 아니야. 경상도 사투리를 쓰는 전우 김철호가 영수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나도 동생 세탁비 벌어야 해. 우리 아버지도 병으로 쓰러져 계시고. 철호의 말에 영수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정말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다른 전우들도 하나둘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집도 빚투성이야. 형이 공장 다니는데 월급이 얼마나 되겠어. 나는 막내인데 형들이 다 결혼해서 우리 부모님 모실 사람이 나뿐이야. 모두가 누군가를 위해, 무언가를 위해 이곳에 와 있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버티는 이유가 다 비슷하네. 영수는 처음으로 마음이 조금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것. 자신의 아픔을 이해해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 그래도 우리 모두 살아서 돌아가자. 철호의 말에 모든 전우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사람들이 고향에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날 밤 영수는 오랜만에 편안하게 잠들 수 있었습니다. 반전 편지 한 통. 우편 배달부의 호각 소리와 함께 1970년 어느 더운 오후. 김영수, 편지 왔다. 부대 우편계의 목소리에 영수는 뛰어나갔습니다. 고향에서 온 편지. 어머니의 삐뚤빼뚤한 글씨가 영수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영수야, 네가 보낸 돈으로 비닐부를 갚았다. 네 동생 영희도 중학교에 들어갔다. 막내 영호는 새 신발을 신고 학교에 다닌다. 장하다 아들아. 편지를 읽던 영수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정말 정말로 도움이 됐구나. 그동안의 모든 고생이 보상받는 것 같았습니다. 총성과 포탄 소리도 전우들의 죽음도 모든 것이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아버지가 그때 말씀하신 살아 돌아와서 돈 벌어오라는 말, 정말 이루어지고 있구나. 영수는 편지를 가슴에 꼭 안았습니다. 밀림 속에서 처음으로 느끼는 진짜 행복이었습니다. 살 이유가 더욱 확실해졌다. 꼭 살아서 돌아가겠다. 그 순간 영수의 마음속에는 더욱 강한 의지가 생겨났습니다. 귀국 환영과 침묵, 배 기적소리와 환영 인파의 함성. 1973년 가을, 미군의 철수와 함께 한국군도 베트남을 떠났습니다. 부산항에 도착한 영수를 마을 사람들이 환영했습니다. 우리 마을의 영웅이 돌아왔다. 돈 벌어온 장한 아들. 이제 김씨 집안도 일어나겠구만. 사람들의 박수와 환호성이 영수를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영수의 마음은 그리 가볍지 않았습니다. 고향의 정겨운 풍경도 가족들의 환한 웃음도 왜인지 낯설기만 했습니다. 밤이 되면 더욱 힘들었습니다. 탕, 탕탕. 귀에서 들리는 총성 소리. 으악. 전우들의 비명 소리. 살려줘, 살려줘. 적군의 절규. 잠들 때마다 악몽이 찾아왔습니다. 영수야, 술 한잔하자. 마을 어른들이 술자리에 불렀지만 영수는 말없이 술잔만 기울였습니다. 나는 가족을 지켰지만 내 마음은 누가 지켜주나. 영수의 속마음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돈을 벌어왔다는 것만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무엇을 잃고 왔는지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평화로운 고향에서 영수만 홀로 여전히 전쟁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결말 장남의 다짐과 숨겨진 상처. 시간이 흐르는 효과음과 함께 세월이 흘렀습니다. 영수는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전쟁의 그림자는 여전히 따라다녔지만 아이들 앞에서는 늘 웃음을 잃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우리 아들들은 절대 전쟁터에 보내지 않겠다. 영수의 다짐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대학생이 된 큰아들 민수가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 결혼하려고 합니다. 그래? 좋은 일이네. 어떤 아가씨인데? 베트남 사람입니다. 순간 영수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뭐라고? 그 나라 사람과 결혼하겠다고? 영수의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안 돼. 절대 안 돼. 왜요, 아버지? 사랑하는 사람인데. 사랑? 사랑이 뭘 알아? 영수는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 순간 영수의 머릿속에는 베트남에서의 기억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전쟁 중에 자신이 베트남 사람들에게 했던 일들, 민간인들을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봤던 일들, 때로는 무고한 사람들에게 총구를 겨누었던 기억들, 내가 그들에게 남긴 상처들. 영수는 자신의 과거를 아들에게 말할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 저는 알고 있어요. 민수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베트남에서 무엇을 겪었는지. 하지만 저는 그 상처를 이어받지 않겠어요. 오히려 사랑으로 치유하고 싶어요. 영수는 아들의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에는 자신이 잃어버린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희망 그리고 용서. 아버지가 그 시절 목숨 걸고 버틴 건 저희가 행복하길 바래서였잖아요. 그러니 저의 행복을 인정해주세요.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영수는 눈물을 삼켰습니다. 정말 사랑하는 거냐? 네, 아버지. 그럼 아버지가 뭐라 하겠냐? 영수는 아들을 껴안았습니다. 미안하다, 아들아. 고맙습니다, 아버지. 그날 밤 영수는 오랜만에 악몽을 꾸지 않았습니다. 대신 꿈에서 전우철호를 만났습니다. 영수야, 잘했다. 이제 정말 집에 온 것 같네. 응, 이제야 정말 돌아온 것 같아. 몇 년 후, 영수는 베트남 며느리와 함께 김치를 담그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서툰 한국말로 며느리가 물었습니다. 그래, 잘하고 있어. 영수는 따뜻하게 웃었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아버지, 저 살아 돌아와서 정말 큰 것을 벌어왔습니다. 돈이 아니라 용서를 벌어왔어요. 그리고 사랑을 벌어왔습니다. 영수의 진짜 귀국은 그때야 비로소 완성되었습니다. 한 사람의 전쟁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그 시대의 많은 청년들이 가족을 위해 머나먼 타국으로 떠났습니다. 그들이 가져온 것은 돈만이 아니었습니다.
때로는 치유하기 어려운 상처도 함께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상처는 상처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다음 세대에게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가 되었습니다. 전쟁이 남긴 상처를 사랑으로 치유하고 증오가 아닌 화해로 승화시킨 한 가족의 이야기였습니다.